안녕하세요. 정보의 신입니다. 제가 그동안 컨텐츠로 요식업에 대해서는 많이 다뤄드렸지만 창업 아이템이 요식업만 있는 건 아니죠. 실제로 요식업 매장만큼이나 소비자들에게 친숙한 매장이 바로 이 휴대폰 판매점들일 텐데요. 평소에 휴대폰 판매점들을 보며 과연 한 달에 얼마를 벌 수 있을까 궁금하셨던 적 없으셨나요? 그래서 오늘은 국내 휴대폰 판매 시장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고 그 트렌드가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지, 그리고 휴대폰 판매점 수익은 어느 정도인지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오프라인에서 휴대폰을 구매할 때 볼 수 있는 매장의 형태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바로 대형 통신사 대리점과 일반 판매점인데요. 우선 이 두 곳의 차이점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대형 통신사 대리점은 아시다시피 예를 들어 에스케이티 대리점이라면 에스케이티 스마트폰만 개통이 가능합니다. 통신 본사와 계약을 맺는 형태로 창업을 하는 유형이기 때문인데요. 대형통신 삼 사에 속해 있는 형태기에 단통법에 저촉되는 어떠한 행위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말은 공시지원금 외 추가 지원금을 줄 수 없다는 소리인데요. 즉 고객은 휴대폰 단말기만 싸게 구매를 하고 싶은데 대리점에선 이 단말기를 싸게 해줄 방법이 없다는 말과 같습니다. 그래서 대리점에 가면 각종 사은품이나 웨어러블 기기 오십 퍼센트 할인 같은 것들로 휴대폰 단말기를 사면 굉장히 많은 것을 주는 것처럼 포장하는 마케팅을 하곤 합니다. 실상은 끼워 팔기에 불과한 행위인데 말이죠. 물론 휴대폰 단말기 외에 다른 기기들도 함께 구매하고자 하시는 분들에겐 나쁜 선택이 아닐 수 있지만 휴대폰 단말기만 원하시는 고객에겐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경우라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이번엔 판매점입니다. 휴대폰 단말기만 구매하고 싶은 분들에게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판매점은 대형통신 삼 사에 직접 속하지 않아서 고객에게 공시지원금 외 추가적인 지원금을 혜택으로 돌려줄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럼 얼마나 돌려줄 수 있을까요? 판매점은 휴대폰 한 대당 사십에서 칠십만 원에 달하는 판매 수당을 받기 때문에 보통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를 고객에게 지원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휴대폰 성지라고 불리우는 판매점들은 통신사 직영점이나 일반 대리점과 달리 판매사의 수당에서 할인을 더 크게 해 박리다매로 많이 파는 구조를 가져가 고객들이 보다 더 저렴한 가격에 호갱되지 않고 휴대폰을 구매할 수 있도록 하며 인기를 끄는 상황입니다. 사실 기존 휴대폰 대리점을 보며 폰팔이라는 나쁜 인식이 생겼던 이유 자체가 요금제에 대해 복잡하게 상품 설명을 하면서 기존 휴대폰을 반납하는 조건으로 고객을 속이고 제휴카드 발급을 요구하며 카드사가 주는 혜택을 마치 대리점이 주는 것처럼 속이고 또한 프로모션이 걸려있는 요금제나 부가 서비스를 강요하며 본인의 수당을 챙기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인터넷 티비 같은 결합 상품으로 눈속임하고 일부는 할부 계열을 속이는 매장들도 있었기 때문인데요. 이제 소비자들도 휴대폰 구매에 대한 지식이 많아지며 휴대폰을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정보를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공유하고 실제 휴대폰 성지라 불리우는 매장들에서 구매하는 경우가 많아졌는데, 그렇게 온라인에서 시작해 십 년 전부터 하나 둘씩 오프라인 판매점을 늘려가며 업계 최초로 프랜차이즈화에 성공해서 현재는 전국 이백오십 개 매장을 가진 브랜드로 성장한 곳이 바로 옆커폰입니다. 이미 칠십만 회원이 있는 네이버 카페와 십육만 명 구독자의 유튜브 채널 등 각종 마케팅 채널을 통해 옆커폰의 브랜딩이 되어 있어서 알만한 사람들은 이미 다 아는 휴대폰 성지의 대표 브랜드죠. 이렇게 우리나라 통신 판매가 대리점에서 옆커폰 같은 판매점의 형태로 변화 중인 것이 하나의 트렌드가 된 상황에서 옆커폰을 창업 아이템 관점으로 생각해봤습니다. 과연 휴대폰 판매점으로 얼마나 벌 수 있을까요? 옆커폰은 연간으로 방문객 수 백십만 명 이상의 연간 휴대폰 판매량은 십팔만 대 이상의 판매고를 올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판매 한 건당 무선 휴대폰 판매 수당은 사십에서 칠십만 원, 그리고 유선 인터넷 상품은 백만 원 이상의 마진이 남는 걸로 보이는데요. 옆커폰은 이백오십 개 전국 매장에서 십팔만 대가 연간으로 팔리는 것이니 한 개 매장에서는 연간으로 칠백이십 대 정도의 휴대폰이 판매되는 꼴입니다. 그렇다면 매장당 한 달에 평균 육십 대 정도의 휴대폰이 개통된다는 이야기고요. 판매 수당을 한 건당 최소 사십만 원으로 계산해도 월 이천사백만 원이 나오네요. 여기에 매장 임대료, 공과금, 그리고 휴대폰 케이스나 충전기 등 서비스 상품 구매 비용 등을 제외하더라도 알바나 직원 필요 없이 일 인 창업이 가능한 형태여서 비용 지출을 절감할 수 있기에 본인의 영업 역량에 따라 충분히 월 일천만 원대의 순이익이 가능해 보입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 기준 옆커폰 매장의 월 최대 순수익은 약 이천구백오십일만 원에 달하며 상위 열 개 매장의 월 평균 순수익은 이천이백삼십삼만 원이었는데요. 본사에 확인해보니 이런 상위 매출 매장 중에는 통신 판매 경험이 전혀 없었던 점장님들도 계시다고 합니다. 옆커폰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전국 이백오십 개 매장과 칠십만 회원을 보유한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대량의 휴대폰을 판매합니다. 이렇게 대량 판매로 통신사로부터 더 높은 판매 수당을 받을 수 있기에 매장 자체 지원금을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까지도 줄 수 있는 구조인데요. 옆커폰이 아닌 일반 판매점은 이 정도의 수익금을 줄 수 없다고 합니다. 일반 판매점은 제한된 고객 기반과 판매량으로 인해 통신사로부터 상대적으로 낮은 판매 수당을 받게 되는데요. 옆커폰은 이러한 판매 수당 차이를 고객에게 돌려주는 형태로 운영되어서 고객에게는 더 낮은 가격으로 휴대폰을 제공하고 가맹점주에게는 더 높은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 컨텐츠로 다뤄드렸던 다이소가 규모의 경제로 천원 균일가 샵을 유지해 가듯이 옆커폰도 이 분야에서 규모의 경제를 달성한 박리다매 구조이기 때문에 고객에게는 저렴한 휴대폰 성지로 유명해진 것이고, 이 정도의 규모를 달성한 판매점은 현재 국내에서는 옆커폰이 유일한데요. 옆커폰과 유사하게 통신사와 위탁 판매 구조를 가진 나머지 업체들의 매장은 많아봐야 서른 개 미만인 상황이기에 아직은 그 규모의 격차가 매우 크고요. 이 때문에 옆커폰의 가맹점주는 동일한 노력으로도 일반 판매점보다 훨씬 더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옆커폰의 창업 비용은 이천만 원 이하의 소자본 창업이 가능한데요. 이 중에서 가맹비와 교육비 합계가 오백만 원입니다. 사실 보통의 프랜차이즈 교육비만 해도 이 정도 금액이니 굉장히 저렴한 가맹비라 볼 수 있고요.
인테리어 비용은 열 평에서 열다섯 평 매장 기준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수준인데 인테리어는 본인이 하고 싶은 곳에서 자유롭게 할 수도 있고 옆커폰 본사는 인테리어로 돈을 벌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맹 준비의 모든 비용 이후에는 일체 추가 비용은 없다고 하네요. 그런데 아마 영상 보시면서 휴대폰 가격만 해도 엄청 비쌀 텐데 창업 비용이 이천만 원으로 진짜 가능하다고 하는 의구심이 드실 겁니다. 옆커폰은 에스케이텔레콤, 케이티, 엘지유플러스 전국 대리점에서 제품을 받는 위탁 판매 구조이기 때문에 재고 리스크가 전혀 없습니다. 결국 휴대폰을 미리 사두거나 지출해야 되는 금액이 전혀 없기에 요식업처럼 원자재 비용이 따로 들지 않는다는 점도 장점이 될 텐데요. 최근 경기가 어려워지며 폐업한 자영업자가 백만 명에 달하고 프랜차이즈 폐업률은 평균 십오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옆커폰의 폐업률은 일 퍼센트 수준으로 이는 폐업률이 적기로 유명한 치킨 대기업인 교촌치킨과 유사한 수준인데요. 매장 이백오십 개가 넘는 브랜드 중 이 정도의 낮은 폐업률의 프랜차이즈는 거의 없는 게 사실입니다. 옆커폰의 폐업률이 낮은 이유는 평균적으로 장사가 잘 되는 이유도 있지만 매출 부진점이 생길 시에 본사 지원팀에서 예산을 집행해 지원을 해주는 이유도 있다고 하네요. 물론 휴대폰 판매는 고객을 대면하는 영업이기에 세일즈 스킬이 필요합니다. 이 부분이 초보 창업자들에게는 막막할 수도 있는데 옆커폰에서는 만약 가맹점주가 첫 창업 또는 휴대폰 판매 경험이 없다면 본사에서 십 년차 이상 판매 경력 사원의 전문 판매 교육을 진행해서 고객 응대부터 매출 매입 계산 방법, 마케팅 방법 등을 모두 알려준다고 하고요. 가맹점 전용 운영 가이드도 함께 제공된다고 합니다. 또한 옆커폰은 휴대폰을 저렴하게 판매하는 성지로 성장했지만 이에 그치지 않고 인터넷, 정수기, 가전 판매, 그리고 아이폰 수리와 중고폰 대여 등 비즈니스 모델을 추가하며 가맹점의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서비스들을 최근 적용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초보 가맹점주분들이 걱정하시는 것이 바로 매장의 입지이실 텐데 상권 분석 역시 가맹상담 진행 시에 주변 상권을 분석해서 본사가 조언해주며 예비 창업주가 원하시는 곳에 점포가 개설될 수 있게 도움을 드리는 중이라고 합니다. 분명 예전보다 소비자들의 휴대폰 교체 주기가 길어지고 있다곤 하지만 여전히 이 년에서 삼 년 내외로 휴대폰을 바꾸는 소비자가 많은 상황이죠. 이런 가운데 대형 통신사 대리점에서 오늘 살펴본 옆커폰 같은 판매점으로 휴대폰 유통 채널의 트렌드가 변화 중인 건 분명 창업 시장에서의 기회로 보여집니다. 현재 다양한 창업 아이템을 비교 중이신 분들께 도움되는 콘텐츠였길 바라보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로 응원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